안녕하세요. 후니수다로 만나고 있는 후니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유월 모평 다들 고생하셨고요. 총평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십구 사태로 다들 정신이 없는 상황에서 치러진 만큼 평가원에서도 약간 좀 신경을 썼던 것 같아요. 최근에 경향이 이제 수능이 좀 국어가 어렵잖아요. 근데 좀 다소 평이하게 출제한 노력의 흔적은 좀 보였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런데 이제 본인이 좀 어렵게 푼 친구들도 분명히 있을 거고요. 실제로 여러분이 정말 자신의 능력을 최대한 발휘할 시점은 수능 그날이니까 여러분이 이걸 가지고 자신을 잘 점검하시고 앞으로의 방향을 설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화작문부터 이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화법하고 작문은 여러분이 봐서 알겠지만 사 번부터 칠 번까지가 사, 오, 육, 칠이죠. 작문과 화법이 복합 지문으로 제시가 돼 있었습니다. 요게 이제 최근에 수능 경향이 지금 그렇게 그대로 가고 있는데, 마찬가지로 화법과 작문을 복합적으로 해서 네 문항을 출제를 했기 때문에 어, 읽어야 할 정보양이 상당히 많다, 뭐 요 정도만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문법을 말씀을 드리면, 문법은 아마 가장 어려워했던 문항이 십사 번과 십오 번일 것 같아요. 십사 번의 포인트는 명사절, 부사절, 관형절 이런 안긴 문장들이 좀 제시가 되는데요. 사실 서술어라는 개념을 정확히 여러분이 아셔야 정확히 풀 수 있는 문제였어요. 아는 문장에도 서술어가 있지만 안긴 문장에도 서술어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해당되는 서술어의 밑줄을 긋고 그것들이 무엇을 또 안고 있느냐, 이런 식으로 이제 묻는 아주 재밌는, 여러분한테는 싫은 문제였을 것 같은데요. 잘 분석해 놓으시기 바라고, 그다음에 십오 번 같은 경우는 띄어쓰기 문제예요. 사실 띄어쓰기 문제가 잘 안 나오는데 결국은 조사에 대한 이해였겠죠. 그래서 이거 틀린 친구들도 굉장히 많다고 들었거든요. 자, 조사 정확히 여러분이 파악하셔서 조사, 의존명사, 그리고 더 나아가서 어미하고도 좀 차이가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그 세 가지를 잘 점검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이번 문법에서의 특이성이라고 좀 말씀을 드리면 의문론 파트가 빠져 있었어요. 근데 지금까지 수능에서는 사실 의문론 파트가 빠진 적이 없거든요. 의문론 파트는 결국 여러분 뭐 교체, 탈락, 첨가, 축약 이런 거 있죠. 그게 아, 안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이 그것도 좀 특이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하다고 우리가 이제 평가를 하는 독서에 대한 총평 들어가겠습니다. 독서는 뭐 마찬가지로 지문은 총 세 개가 제시가 돼 있었고요. 이번에 좀 깜짝 놀란 게 하나가 있어요. 그게 뭐였냐면 인문 영역 파트였는데요. 가하고 나가 제시돼 있었죠. 이런 걸 처음 봤을 거예요. 근데 이게 이천이십이 학년도 예비 시행을 최근에 평가원에서 발표를 했어요. 거기에 가와 나를 제시하는 글들이 나왔습니다. 이걸 이름하여 주제 복합형이라고 제시를 해줬어요. 주제 복합형은 뭐냐면 하나의 화제에 대해서 상반된 관점이라든지 이런 걸 제시하겠다는 거예요. 이번에는 우리 이비에스에 들어가 있던 내용이었는데 유형원의 공거제 내용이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과거제의 긍정적인 측면과 부정적인 측면을 가와 나에 제시를 해주고 여러분한테 읽으라고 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지문의 구성에 있어서 특이성은 좀 있지만 사실 문제는 평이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기술 지문에서 영상 안정화 기술이 출제가 됐었거든요. 그런데 지문 자체는 후반부로 갈수록 좀 불친절하다라고 평가는 할 수 있고요. 이십팔 번 문제의 오답률이 가장 높은 걸로 지금까지는 좀 나와 있습니다. 이건 비연계였어요. 그래서 일련의 과정 그리고 구성 요소들 잘 파악하는 훈련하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 지문은요, 연계였어요. 그런데 사실 좀 짜증난 연계죠. 어, 이런 걸 이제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간접 연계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특허권하고 영업 비밀이 나오긴 하는데 그냥 첫 단락에 잠깐 나오고 결국은 디지털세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요. 최근에 뉴스에서 정말 많이 언급되고 있는 내용이에요. 시의성을 좀 가지고 있는 화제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근에 경향을 말씀드리면 작년 수능에 바젤 협약 나왔던 거 다들 풀어보셨을 거예요. 경제학의 어떤 원론의 내용들이 나오기보다는 그 어떤 최근의 경제적 상황과 관련돼 있는 내용들이 있죠. 많이 출제되고 있는 경향을 그대로 보여줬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삼십이 번 오답률이 상당히 높았기 때문에 그건 선생님이 또 별도로 설명은 해드리도록 할 거예요. 기술의 이십팔 번 문항은 정민아 선생님이 또 설명을 해드릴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문학 총평 들어갈게요. 현대시 파트는 우선 조지훈의 산상의 노래, 이비에스 연계 작품이었고요. 그 다음에 손택수라는 여러분한테는 굉장히 좀 낯선 작가일 거예요. 젊은 작가거든요. 이분의 나무의 수사학 원이라는 작품이 비연계로 출제가 됐습니다. 기존의 수능 경향을 그대로 따랐다라고 말할 수 있어요. 이비에스에 나와 있는 작품 하나, 그 다음에 나와 있지 않은 작품 또 하나. 그래서 두 개를 엮어서 이제 출제하는 경향을 그대로 따르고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현대소설 같은 경우는 성석제의 황만근은 이렇게 말했다가 수특 연계긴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확인할 건, 어, 최근에 어떤 연계, 특히 소설 파트에서 점점점 연계되는 부분들이, 그러니까 겹치는 부분이 줄어들고 있어요. 여러분, 연계에 나와 있는 작품들은 줄거리 파악을 정확히 하고 가는 게 정말 중요하다라는 걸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문제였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아주 이례적으로요, 고전시가에 이제 정철의 관동별곡이 비연계로 제시가 돼 있어요. 그리고 사실 정철이라는 작가는 수능에서 이 년 계속 연달아서 출제가 되고 한 해 쉬고 다음에 또 나왔던 작가이기도 해요. 박일로라든지 그다음에 윤선도, 정철, 조선 시가문학의 삼 대 작가거든요. 그런 작가들의 작품들은 더 눈여겨보셔야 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고전소설 파트는요, 아주 재밌는 어, 영역이었어요.
전우치전하고요. 그 다음에 최동훈이라는 이 사람이 이제 감독으로 유명하죠. 뭐 타짜라든지 도둑들 이런 영화를 이제 만든 감독인데요. 그 최동훈이 쓴 전우치라는 시나리오를 같이 연결을 해놨어요. 영화라는 어떤 매체, 시나리오하고요. 그 다음에 고전소설을 연결해서 우리에게 어, 문학이라는 게 이렇게 재생산되는구나, 그리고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한번 볼 수 있게 하는 그런 문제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십삼 번 문항이 이제 그 조지훈의 산상의 노래하고 관련된 내용이 오답률이 높게 나와서요. 그거는 제가 또 설명을 별도로 해드릴 겁니다. 사십오 번 문항이 오답률이 좀 높게 나온 건 사실이에요. 마지막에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시간이 부족해서 틀린 친구들이 많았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영화를 제작할 때 연출가가 어떤 고려할 사항 이런 것들이 아주 예전 형태의 문제 형태였거든요. 그런데 다시 그게 등장을 했다라는 것도 좀 특이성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총평을 해드렸고요. 큰 변화는 없었다. 다만 이천이십이 학년도에 어떤 예비 시행에서 나왔던 비문학 가와 나를 제시해주는 무슨형? 주제 복합형 문제가 제시가 됐다라는 게 좀 특이하고요. 어, 의문론 파트가 안 나올 수도 있구나라는 걸 제시했는데, 근데 역으로 생각하면 수능에는 또 출제될 가능성이 좀 높고요. 유월 모평 이게 끝이 아니니까 처음에 말했던 것처럼 구월 모평 그리고 수능이 남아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자세는 어때야 될까요? 육모를 바탕으로 내가 틀렸던 문항 다시 잘 점검하시고요. 내가 취약한 영역이 어떤 건지를 파악하셔야 돼요. 그럴 때 가장 도움이 되는 건 당연히 이감 모의고사 그리고 간쓸개가 될 겁니다. 다들 파이팅 하시고요. 계속 계속 열심히 하셔서 수능에서 진짜 좋은 결과 얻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인사드릴게요.